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우리 성도님들 심령과 삶 가운데 늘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덴마크의 철학자 키에르케고르가 기도에 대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기도는 하나님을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는 사람을 변화시킨다. 기도는 하나님께서 거하실 수 있도록 우리 자신을 비워내는 거룩한 작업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흔히 인생의 위기나 고난을 만나면 환경이 바뀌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환경보다 먼저 우리 자신이 바뀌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역대하 7장은 솔로몬이 성전을 완공하고 봉헌할 때 주신 말씀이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뭄이나 전염병 같은 위기가 닥쳐올 때 회복할 수 있는 비결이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알려주십니다. 그것은 바로 환경을 탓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으로 돌아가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의 삶을 고치시고 회복시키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원합니다. 첫째로 회개, 곧 악한 길에서 떠나는 것입니다. 여기서 떠난다는 말이 중요합니다. 그냥 입술로만 잘못했습니다 하고 마는 것이 아니라 가던 길을 멈춰 서서 반대 방향으로 몸을 돌리는 것, 행동으로 옮기는 것, 그것이 진짜 회개입니다. 성경 요나서를 보면 니느웨 성 사람들이 나옵니다. 그들은 죄악이 가득해서 40일 뒤면 성이 무너질 거라는 무시무시한 경고를 듣게 됩니다. 그때 그들은 왕부터 짐승까지 모두 베옷을 입고 아무것도 먹지 않으며 울부짖었습니다. 왕은 조서에 이렇게 쓰죠. 각기 악한 길과 손으로 행한 강포에서 떠날 것이라. 그들이 죄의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그 길을 떠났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모습을 보시고 뜻을 돌이키셨습니다. 멸망할 운명이었던 성이 구원받는 겁니다. 혹시 지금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이 있는 것이 아닌지, 더 의지하는 세상의 방식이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봐야 합니다. 남몰래 즐기던 죄의 습관이 있는 것은 아닌지, 누군가를 미워하고 시기하는 마음의 길이 있는 것은 아닌지 되돌아봐야 합니다. 니느웨 성 백성들이 과감하게 그 자리를 박차고 일어났던 것처럼 우리도 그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등을 돌려서 하나님을 향해 돌아설 때에 막혀있던 은혜의 강물이 다시 트이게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열쇠는 바로 겸손, 스스로 낮추는 것입니다. 겸비하다는 말은 내 자존심, 내 경험, 내 고집 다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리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 제 지혜와 능력으로는 도저히 안 됩니다 라고 두 손 들고 하나님께 항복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들려주신 바리새인과 세리의 비유를 보면 바리새인들은 사람들이 다 보는 데서 고개 뻣뻣이 들고 나는 저 세리와 같지 않다라고 하면서 자기의 의를 자랑했습니다. 하지만 세리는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볼 수도 없습니다. 그저 가슴을 치며 울먹이죠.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고개를 빳빳이 든 바리새인이 아니라 고개를 숙인 이 세리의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오늘 주님 앞에 나오신 우리 교우님들도 주님 앞에서 우리의 지위나 체면은 다 벗어두기를 원합니다. 어린아이처럼 주님 저를 도와주십시오. 주님이 아니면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기 원합니다. 그 가난하고 낮아진 마음 가운데에 하나님의 은혜가 보이게 될 줄 믿습니다. 세 번째 열쇠는 바로 기도, 간절히 부르짖는 것입니다. 회개하고 마음을 낮췄다면 이제는 입을 열어서 하나님을 불러야 합니다. 내 속에 있는 답답함, 내 사정을 다 토해내는 그 부르짖음이 필요합니다. 마가복음 10장에 보면 맹인 거지 바디매오가 나옵니다. 그는 앞이 보이지 않는 캄캄한 어둠 속에 살았죠. 어느 날 예수님이 지나가신다는 하는 그 소리를 들었을 때 체면이고 뭐고 다 벗어던지고 목이 터져라 소리 질렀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사람들이 시끄럽다고 조용히 하라고 꾸짖었지만 그는 멈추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크게 더 악을 쓰며 소리 지릅니다. 나 좀 봐주십시오. 내 인생도 좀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라고 그렇게 소리 질렀습니다. 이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삶이 너무 힘들고 답답할 때 우리 가정의 문제로, 자녀의 문제로, 또 물질의 문제로, 인간관계로 마음이 타들어갈 때 우리는 바디매오처럼 그렇게 외칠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람들의 시선 의식하지 말고 하나님께 우리의 간절함을 쏟아내야 합니다. 하나님은 세련된 문장이 아니라 우리 중심, 우리 마음에서 터져나오는 그 간절한 절박한 외침을 듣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우리 교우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 열쇠는 얼굴을 구하는 것입니다. 기도의 가장 깊은 단계입니다. 우리가 급할 때에는 자꾸 하나님의 손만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이 문제만 해결해 주십시오. 이것만 주시면 됩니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손을 바라면서 손을 보면서 선물을 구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얼굴, 즉 주님 그분 자체를 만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창세기 32장 야곱을 보면 형 에서가 죽이러 온다고 하는 그 소식 앞에 야곱은 얍복 강가에 홀로 남았습니다. 처음에는 살려달라고 복달라고 발버둥 쳤겠지만 밤새 천사와 씨름한 끝에 날이 밝아올 때 그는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고 짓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얼굴을 보았다라고 하는 뜻이죠.
야곱이 하나님의 얼굴을 보았을 때 어떻게 보면 사기꾼과도 같은 그의 인생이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영광스러운 이름으로 바뀝니다. 문제의 해결을 넘어서 그 존재 자체가 변하게 된 겁니다. 우리는 문제보다 더 크신 주님을 바라보는 존재로 변화되어야 합니다. 주님, 내 문제가 해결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님을 더 깊이 알아가기 원합니다. 주님과 동행하기 원합니다. 이러한 믿음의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 우리의 영혼의 어둠이 물러가고 참된 평안이 우리 가운데 임할 줄 믿습니다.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분명한 약속 하나를 해주십니다. 니느웨 백성처럼 악한 길에서 떠나고 또 세리처럼 겸손히 엎드려 바디매오처럼 간절히 부르짖으며 야곱처럼 주님의 얼굴을 구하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너의 죄를 사하고 그 땅을 고칠지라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땅을 고친다고 하는 것은 우리의 무너진 삶의 터전을 다시 회복시키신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가정의 어려움이 회복되고 치유되고 막혔던 사업의 문이 열리고 또 메말랐던 우리의 심령에 다시 기쁨의 샘이 솟아나게 하신다라고 하는 약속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붙들기를 원합니다. 오늘 흘리는 우리의 회개의 눈물이 내일의 기쁨이 되고 또 오늘 무릎으로 심은 기도, 새벽에 도우시는 그 주님께 드린 그 기도가 우리의 가정, 우리의 일터 가운데 놀라운 회복의 열매로 맺혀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청소년부 어린이들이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돌아오게 하소서. 이재숙 권사님 헌금 드리셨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루를 시작하며 주의 말씀을 통해 우리가 가야 할 길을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 니느웨 백성처럼 우리도 익숙했던 죄의 자리, 나태함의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리처럼 가슴을 치며 겸손히 주님 발 앞에 엎드립니다. 나의 경험, 나의 고집을 다 내려놓고 주님의 은혜만을 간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디매오처럼 간절히 부르짖기를 원합니다. 삶의 무거운 짐을 지고 나온 우리 교우들 작은 신음에도 귀를 기울여 주시옵소서. 또한 야곱처럼 주님의 얼굴을 구하오니 문제 해결보다 크신 하나님을 만나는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그 땅을 고칠지라 약속하신 약속을 믿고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우리 성도들의 가정 회복시켜 주시고 육신의 질병이 낫게 하시며 또 부부간의 어려움, 또 부모와 자녀 간의 아픔이 치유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일터를 주님 회복시켜 주시고 경제적인 어려움과 막막한 진로 앞에 있는 우리 교우들에게 시온의 대로를 열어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우리의 상한 마음을 고쳐주셔서 다시금 주님을 찬양하며 세상으로 나아갈 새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하늘문이 활짝 열리고 은혜의 단비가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 쏟아지는 은혜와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특별히 우리 청소년부 자녀들 수련회를 떠났습니다. 그곳 가운데 하나님 만나는 시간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비전 품고 돌아오는 우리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에 있을 모든 일들도 주님께 맡기고 의지하오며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